이렇게 잘 돼요? 아, 이렇게 많은 사람이 있는데 다 응원해주시는 분들이잖아요. 무조건 넣어야죠. Thank you, thank you.
신발 이렇게 이겨.
재밌으라고.
점점 어떻게 됐어? 밟았어? 아니면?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덕분에 4강을 또 가네요, 저희가.
아, 안녕하십니까. 인사이드 캠 안녕하세요. 대주주 중에 주주 박주호입니다. 오늘도 우리 대표팀 선수들 화이팅하고 경기를 이겨가지고 2015년 아시안컵의 복수를 오늘 꼭 해줬으면 좋겠고 그 분위기를 이어가지고 꼭 우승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선수도 얼굴 너무 좋고 또 사우디전 힘들긴 했지만 정신력으로 투지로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위에서 해설을 하면서 우리 선수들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대한민국 화이팅!
This new technology facilitates accurate, relevant for offside decisions.
We have to go through some pain.
죽진 않을 거야.
Nice time. It's not the time to be nice.
부딪히고 묻어버리고 강하게 하라, 강하게.
다 걸자고, 다 걸자고. 가지고 있는 거 다 쏟아내고 나오자.
이제 시작이지. 끝까지 믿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그러니까 저도 좀 사실 조마조마했는데 또 보시는 분들은 얼마나 또 마음 졸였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또 그 늦은 시간까지 또 잠 못 주무시고 응원해주신 덕분에 분명히 저희가 이렇게 올라온 것 같거든요. 그 선수들도 경기 들어가기 전에 팬들, 한국에서 응원해주는 팬들 위해서 뛰자고 얘기를 했었고 그 부분이 저희한테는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90분 안에 끝내는 걸로.
알겠습니다.
안 지치는 비결이 뭐예요?
마시고 많이 먹어야 돼요.
긴장 진짜 많이 했는데 일단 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쨌든 이겨가지고 정말 기분 좋네요. 다음에도 꼭 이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인범 선수.
반갑습니다. 네.
어떤 상황인가요, 이게?
<laughs> 오늘은 제가 뭐 별다른 말을 아예 못할 뻔했는데 진짜 너무 선수들한테 너무 감사한 것 같아요. 진짜 밖에서 보면서 무슨 말이 안 나왔어요. 진짜 너무 미안하고 좀 그런 마음으로 이제 페널티킥 나기 전까지 지켜보고 있었는데 정말 흥민이 형이 페널티킥을 얻어내고 해찬이가 득점을 해주는데 눈물이 날 뻔했는데 간신히 참았고 제 120분 동안 진짜 제 실수를 만회해주기 위해서 뛰었다라고 저는 믿고 싶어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생활적인 면이나 훈련장에서 경기장에서 오늘 보여줬던 그 모습들을 제가 받은 거를 다시 돌려줄 수 있게끔 잘 준비하고 잘 회복해서 잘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주시고 오늘 아쉬운 모습은 또 더 좋은 모습으로 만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상황입니다.
워낙 그동안 많이 뛰었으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네요.
뭐 다 뛰었는데요. 핑계죠. 뭐. 잘해야죠 이제. <laughs> 감사합니다.
새벽까지 응원해주신 대한민국 국민들이 막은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음 경기도 제가 한번 열심히 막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마무리? 헤이!